대한민국의 미래가 풍전등화에 놓였습니다. 대한민국 안보를 정면에서 위협할 나라가 등장한 건데요. 바로 일본입니다. 최근 일본은 2027년까지 5년간 무려 440조 원을 투자하는 역대급 군비 증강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중국의 전쟁 위협에 맞서 동아시아의 평화를 지키겠다는 건데요. 그러나 일본이 계획 중인 방위사업 계획을 보면 누가 봐도 방어보다는 공격의 목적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요미우리 신문에 의하면 일본은 2024년까지 1000개 이상의 장사정 순항미사일을 배치할 계획입니다. 이는 직경 350mm에 최대 사거리가 200km에 달하는 12식 지대함 유도탄의 개량안인데요. 계획대로 미사일 개량에 성공하면 일본은 사거리 1000km 이상의 장거리 타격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이건 상당히 심각한 안보 위협인데요. 일본은 중국 견제용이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지리적 거리를 생각하면 오히려 그보다는 도쿄에서 한국을 직접 타격할 수 있는 방법이 생겼다고 보는 게 타당합니다. 그동안 일본의 미사일 사거리가 남해 일대와 동해 일부분에 걸쳐 있었다는 걸 생각하면 충분히 불쾌할 만한 변화입니다. 아닌 게 아니라 일본이 한국의 미사일 개발에 개거품을 물며 반대했던 것도 일본 본토가 공격당할 가능성이 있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그런데 정작 명분을 찾자마자 일본이 하는 행동도 우리를 직접적으로 위협할 수 있는 미사일 전력의 확충이라니 기가 차지 않을 수 없는 노릇입니다. 한마디로 눈 가리고 아웅이라는 건데요. 게다가 일본의 전력 강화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일본 우주항공연구소 작사는 지난 7월 극초음속 비행체의 엔진 시험 비행을 마쳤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일본이 극초음속 비행이 가능한 우주 로켓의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여기에는 숨겨진 비밀이 있습니다. 극초음속 비행체 연구자금의 출처는 다름 아닌 일본 방위장비청입니다. 한국으로 치면 방위사업청에 준하는 기관인데요. 그리고 이는 곧 작사가 개발 중인 극초음속 비행체가 게임 체인저로 주목받고 있는 극초음속 미사일의 프로토타입이라는 방증입니다. 간단히 말해 일본은 이미 차세대 미사일 개발에 상당한 진전을 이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한국 안보 상황의 가장 심각한 위협입니다. 일본은 전범국으로서 미일 미사일 협정에 의해 지대지 미사일을 보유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대지라는 편법으로 미사일 전력을 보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극초음속 미사일은 일본이 보유할 수 있는 최대의 미사일 전력이라고 봐야 합니다. 심지어 현재로서는 극초음속 미사일을 방어할 방법이 전무하다는 것까지 감안하면 수년 내에 한국은 알몸으로 잠재적 적성국인 일본을 상대해야만 합니다. 그동안 일본이 부려왔던 무레배짓들을 생각하면 상상만 해도 몸서리 쳐지는데요. 더군다나 일본은 장사정 순항미사일과 극초음속 미사일을 해상에서 발사할 수 있는 배수량 2만 톤급의 이지스함 2대를 건조하고 있습니다. 미국이나 중국도 최대 1만 4천 톤 이상의 이지스함을 보유하지 못했다는 걸 생각하면 일본이 태평양을 중심으로 해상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런 일본의 야욕은 우리가 잠시 잊고 있었을 뿐 굉장히 익숙한 모습입니다. 바로 청나라 침공과 함께 제2차 세계대전의 불씨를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옮겨온 과거 모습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실제로도 일본의 군비 증강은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최대 규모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과 중국의 대만 침공 기미로 동북아가 혼란스러워진 틈을 타 일본이 제국주의 노선으로 회귀하고 있다고 보는 분석이 전혀 억측이 아닌 이유입니다. 이런 일본의 급성장은 이제 막 군사 강국으로의 발돋움을 시작한 한국에게 매우 큰 걸림돌인데요. 우리가 경계해야 할 적성국 목록에 북한과 중국뿐만이 아니라 일본까지 추가된 것입니다. 억울할 정도로 사면초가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상황인데요. 게다가 상황이 이렇게 악화일로로 치닫자 일각에서는 정말 얼토당토하는 주장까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한국을 깎아내리기 바쁜데요. 심지어 한국의 군사력이 일본에 비하면 한참 모자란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상에서는 육상자위대의 전투력이 부족할 수는 있어도 바다에서는 해상자위대가 한국 해군을 압도한다고 주장하는데요. 단순히 원양 군사작전이 가능한 구축함의 숫자만 비교해도 한국이 12척을 보유한 데 비해 일본은 36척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얼핏 보면 이런 주장이 상당히 설득력 있어 보입니다. 이외에도 잠수함이나 호위함의 보유량도 한국이 상당히 밀리고 있는데요. 군함 숫자로만 보면 2027년 이후 한국의 운명은 바람 앞에 등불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런데 과연 정말 그럴까요? 정말 일본 해상자위대가 이대로 성장한다면 대한민국 해군은 방위력을 잃게 될까요? 군사 전문가들의 의견은 그렇지 않다입니다. 일본의 군사력을 논할 때 많이들 간과하는 사실이지만 자위대는 군대가 아니라 방어를 위한 무력 집단에 불과합니다. 이는 일본 내에서 자위대를 바라보는 인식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일본인들에게 자위대는 국토방위를 책임지는 믿음직한 군인이 아니라 인생 낙오자가 모이는 건달 집합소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야쿠자 아니면 자위대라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이를 증명하듯 자위대의 모병률은 날이 갈수록 추락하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 자위대는 북한 같은 비정상 국가를 제외하면 세계 어디를 둘러봐도 찾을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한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인용한 일본 방위성 통계에 의하면 일본 자위대에서 40대 이상인 장병이 88,800명이나 됩니다. 이 조사가 2018년에 진행되었다는 걸 감안하면 자위대원 10명 중 4명이 40대가 넘는 셈입니다. 한국의 분대에 해당하는 자위대 1개 반이 10명으로 구성되니 동기 중 4명이 40대인 것입니다. 이건 모병제를 선택한 세계 어느 나라와 비교해도 말이 안 되는 수치인데요. 일례로 미국이 25세 이하 장병이 44%이고 40대 이상은 9%에 불과한 것과 비교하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수치입니다. 더군다나 자위대는 진급이 더디기 때문에 40대 장병이 병장이거나 하사인 경우도 허다합니다. 즉 오랜 군사 경험으로 병의 지휘를 담당해야 할 연령대가 최전선에서 직접 전투를 치러야 하는 문제에 부닥친 것입니다. 물론 40대라 하더라도 전투 수행 능력이 부족하다는 건 아니지만 체력적으로 극한의 상황까지 내몰리는 전시 상황을 가정하면 도저히 만전의 상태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이런 자위대와 청년층으로 구성된 한국군을 비교한다는 건 어불성설이나 다름없습니다. 게다가 이처럼 자위대에 대한 인식과 고령화가 최악에 가깝다 보니 더욱 심각한 문제가 야기되었는데요. 바로 간부급의 학력 저하입니다.
기본적으로 최소 수백에서 최대 수십만의 병사를 유기적으로 움직여야 하는 간부에게는 전략 전술에 대한 심도 깊은 이해가 필수적입니다. 더군다나 훈련도 목적, 구성 등 모든 분야에서 일치하는 게 없는 서로 다른 병과를 하나의 집단처럼 운용해야 하는 제병협동 같은 경우는 고도의 두뇌를 요구합니다. 그래서 한국군도 장교급 인력들은 사관학교나 학사장교를 통해 모집하는 등 최소 학사 학위 이상을 최소한의 커트라인으로 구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고위 장교의 등용문이라고 할 수 있는 사관학교는 명문대 저리 가라 할 엘리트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이는 비단 한국이 특이할 정도로 간부급 인사에 고학력자를 원하는 것도 아닙니다. 당장 미국만 봐도 100% 학사 이상인 한국보다는 못하지만 현역 간부의 83.8%가 학사 이상의 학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 자위대는 상황이 정반대입니다. 우리로 치면 소위 이상의 계급 중 학사 이상의 학력은 절반에도 못 미치는 45.9%에 불과합니다. 심지어 영관급 이상에도 3% 정도가 고졸 학력이었는데요. 이 중에는 최고 학력이 중졸인 경우도 3명이나 존재했습니다. 즉 대대급에 해당하는 300에서 1000명에 달하는 인원이 전략 전술에 대한 제대로 된 이해도 없이 가서 보이면 써라밖에 할 줄 모르는 지휘관의 지휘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자위대 간부의 상황이 이 모양 이 꼴이 된 이유는 자위대 특유의 반지성주의 때문인데요. 한국이 고위 간부를 대상으로 합동군사대학교나 국방대학교 같은 군 간부 전용 교육기관까지 운영하면서 끊임없이 전략에 관한 공부를 요구하는 반면 자위대는 책상에 책을 올려두고 있는 것 하나만으로도 상관에게 문책받는 일이 허다합니다. 전략을 공부하는 건 군인으로서의 근성이 모자란다는 것이죠. 도저히 정상적인 사고방식으로 이해할 수 없는 문화지만 이게 자위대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수적 차이만 두고 이런 막장 집단에 한국군이 패배할 것이라는 생각은 군사학을 눈곱만큼도 모르는 사람밖에 할 수 없는 주장입니다. 게다가 이런 문제는 일본이 그렇게 자랑하는 해상자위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를 보여주는 아주 단적인 예가 있는데요. 2009년에 있었던 일본의 5200톤급 헬리콥터 구축함 쿠라마함과 한국의 민간 컨테이너선 카리나스타호가 충돌한 사건입니다. 애초에 이 사건은 일본 통행 관제소의 과실로 벌어진 사고이기도 하지만 이를 차치하고서라도 도무지 믿기지 않는 점이 두 가지나 있는데요. 먼저 도대체 어떻게 OPS-12 3차원 대공 레이더, OPS-28 대수상 레이더, OPS-20 항해용 레이더 등 첨단 레이더를 잔뜩 탑재한 군함이 민간 선박을 발견하지 못하고 충돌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2009년에만 해상자위대는 무려 9번의 충돌 사고를 일으켰는데요. 말도 안 되는 조종 미숙이거나 러시아 선박이 광안대교를 들이박았던 사건처럼 음주운항이 아니고서야 설명할 방법이 없는 수준입니다. 오죽하면 군사 전문가들조차 도저히 충돌 이유를 설명하지 못할 정도인데요. 만약 한국 해군에서 민간 선박을 들이받았다면 당장 함장부터 군복을 벗고 대국민 사과를 해야 할 정도로 어이없는 사고입니다. 그런데 해상자위대의 한심한 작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충돌 후 승조원이 20여 명 정도였던 카리나스타호가 능숙한 사고 대처를 통해 순식간에 화재를 꺼트린 반면 승조원이 350명이나 되는 쿠라마함은 화재를 진화하는 데만 무려 11시간이 소요되면서 선수가 녹아내리는 추태를 보였습니다. 승조원 차이를 떠나서 군인이 민간인보다도 상황 대처 능력이 떨어졌던 건데요. 이 정도면 오히려 코미디보다 자위대의 현실이 더 웃긴 것 같습니다. 군대가 아니라 무력 집단에 불과하다는 말도 확실히 이해되는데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자위대의 모습과 똑 닮은 군대가 있습니다. 바로 러시아군입니다. 러시아군도 자위대와 마찬가지로 바보 군대의 전형이었는데요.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의 상황을 보면 일본이 아무리 군대의 규모를 키워도 대한민국을 상대할 수 없다는 사실을 본능적으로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일본이 대한민국을 이길 수 없는 확실한 근거가 있습니다. 바로 국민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전만 해도 국민의 항전 의지는 정신론 취급받으며 무시당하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국민이 전쟁과 자국의 군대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얼마나 중요한지 전 세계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전쟁이 나면 맞서 싸울 것이냐라는 질문에 고작 13.2%가 싸우겠다고 대답했습니다. 이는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수치로 대한민국 응답자의 67.5%가 싸우겠다라고 대답한 것에 비해 한심할 정도로 낮은 수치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런 국민의 의지가 대한민국과 일본 사이에 넘을 수 없는 질적 차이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